아니, 오늘 저는 꼭 마스터전으로 하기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대들에게 평화를 주리라.
저는 차라리 실력이 차이가 나도 다 같이 게임 즐기고 싶잖아요.
そろそ ろ殺しちゃおう かな。
꼭 tier가 낮다고 실력이 부족한 건 아니어서 덱을 만들기는 힘들겠지만. 아, 지금 끊기나요? 저희 집 인터넷 상황이 안 좋아서 좀 끊길 수도 있어요. 지금 12시 비숍, 6시 네메시스죠? 일단은 꼭도 네메로 보이네요. 아마 아이기스일 테고. 오늘 비숍 덱 갖고 오시는 분들이 이리아 스캔 굉장히 많이 쓰시네요.
폭풍이 그대를 덮친다 하더라도
노이슈. 이건 일단은 무조건 아이기스죠. 요새 뭐 비숍이 아이기스 빼고는 할 게 없어서 너무 뻔해요.
마법의 재능은 없지만
비숍 상대할 때가. 뭘 대처하기가 너무 수월해서, 만약에 위치면은 뭐 비술이나 도로시나 뭐 요새는 백은검이나 다양하잖아요. 근데 비숍은 너무 뻔해요. 그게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중력 제어 개시.
되게 네메시스로 비숍을 상대할 때는 아이기스를 내도 필드를 다 정리하기 힘들기 때문에, 아이기스로는 필드를 정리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필드를 꽉꽉 채워놓거든요.
그대에게 행복이 함께하기를. 악행은 거기까지니라.
근데 꼭두네메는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やっちゃえ。
이놈의 약점은
얼리하면 다양하긴 한데 상대도 너무 다양하고, 얼리를 안 하기는 하는데
제어 불능.
제 블로그에다가 제 글을 쓰고 있는 게 JCG 대회에 관해서 글을 쓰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대회에서 사람들이 어떤 리더를 쓰고 있고, 대회 우승자와 준우승자 덱을 같이 올려요.
시작하마.
그렇게 보면은 그냥 막 초월이 판치고 막 이러니까 똑같거든요. 언리도 위치가 지금 판을 치고 있거든요. 좀 마음에 잘 안 들더라고요. 초월을 정말 싫어합니다. 근데 요새는 도로시도 너무 싫기는 해요. 아, 이거 정리하기가 지금 애매하네요.
마법의 재능은 없지만
하멜른 쓸 것 같은데
희극 대행진에 잘 왔다.
꼭도각시? 아니네. 분석의 아티팩트. 그럼 이걸 진화해서 드로우를 보는 건가요? 아니네요.
예, 애매하네요. 지금 네메시스가 뭘 하기가.
심판의 때가 왔다.
저는 이걸 지울 줄 알았는데 지우면은 이걸 지우고 명치 치네요. 이카로스.
떠올랐어.
과연 고대가 나올 것인가?
생명이여, 잠들라. 태양까지 날아가 볼까?
아, 나왔네요, 고대는. 근데 이걸 지금 또 정리해. 고대는 일단 철퇴 사제 받고, 아니네요. 저거 받고. 아, 이걸로 잡을 수 있으니까 다 정리는 안 되네요. 이게 전송. 노아도 무서운 카드인 건 맞는데 이렇게 필드가 계속 밀려가지고 적 리더 체력을 못 깎아놓으면은 힘을 쓰기 힘들죠.
죄를 거듭하지 마라. 정의의 이름 아래
아, 이거 너무 아프네요. 아, 끝.
私は誰にも負けたりしない。
비열한 자에게 천벌을.
ありがとう。
아리가또.
이것이 생명의 힘.
아, 그래도 오늘 만난 이리아 중에서 제일 착한 이리아였다. 끝날 때 딱 끝내주는. 수고하셨습니다.